안녕하세요. 서창원 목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매우 더워지고 있습니다. 또 장마도 계속되고 있는데 건강에 유의하신, 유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코로나 십구의 너무 심한 이 확산 가운데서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서창원의 신앙 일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다루는 주제는 거짓과 진실 사이에서 우리의 판단이 어떠해야 될 것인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도의 삶에서 거짓, 진실, 이 부분과 맞부딪히는 일이 없는 사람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옳으냐라고 하는 판단을 하는 것은 각자의 몫이겠지만 적어도 우리에게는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개악은 허물어뜨려야 합니다. 개혁은 바꾸는 것이고 혁명은 뒤집는 것입니다. 개선은 고장난 부품 일부를 교체하는 것과 같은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 사회에서 접하는 대부분의 일은 이렇게 개선과 개혁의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혁명은 흔하게 목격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개악이 쌓이고 쌓여서 도저히 치유 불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면 혁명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저항 세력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혁명마다 다 성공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개악이 만연된 곳에서 단물만 쏙쏙 빼먹는 그런 자들이 자신의 그 좋은 샘물을 내동댕이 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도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도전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기회는 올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적어도 이만큼 발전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 것도 바로 이런 도전 정신이 여전히 꿈틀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봅니다.
이 모든 일 가운데는 진실이 중요한 해법이 되죠. 진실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는 것입니다. 진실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 모든 성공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기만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대체로 등을 돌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도 많은 경우에 진실이라고 해서 다 능사가 아님도 목격하는 것이죠. 바로 진실과 거짓 사이에 고민하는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분명 잘못된 것은 고쳐야 하죠. 수선해서 쓸 정도가 아니라면 완전히 갈아엎어야 하는 것입니다. 땅도 안식년이 필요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더 좋은 산물을 얻기 위함인 것이지 않습니까? 인간이 훼손한 산천 초목이 화려한 낙원으로 복구되어지는 것은 훼손한 원인자, 원인자를 제공하, 제거하는 것이죠. 인간의 발길을 끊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비무장지대가 동물, 동식물의 낙원이 된 것이 그 증거가 되겠죠. 이처럼 인간은 인간 사회에 있어서 파괴자이기도 하고 세우는 자이기도 합니다. 파괴나 세움이나 적절한 거짓의 공헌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떤 거짓말일까요? 우리가 잘 알듯이 거짓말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뭐 위키피디아의 사진을 보니까 무려 스무 가지가 넘는 거짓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새까만 거짓말, 또 새빨간 거짓말, 또 하나는 새하얀 거짓말입니다. 새까만 거짓말은 사람들을 속여서 어떤 사실을 포장하거나 과장해서 진실을 왜곡시키는 거짓말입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죄로 처벌받을 수 있죠. 새빨간 거짓말은 타인에게 해를 끼치고 손해를 끼치는 거짓말을 의미합니다. 종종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재기 불가능한 상태로 떨어지게 되기도 하죠. 바로 이것은 사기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이든 새까만 거짓말이든 이 둘은 제가 보기에는 늘 진리와 관계가 있습니다.
자유가 뭔지 전혀 알 수 없는 속박의 상태에, 상태에 감금해 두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훼방하는 죄하고도 관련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진리이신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진리 자체를 왜곡 선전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자들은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 거짓말에 속아 따라가는 모든 이들을 파멸케 할 수 있는 무서운 죄악인 것이죠. 예수를 죽이라고 허위 증인 노릇한 자들도 이에 해당하지 않을까요? 반면에 새하얀 거짓말은 선의의 거짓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차별, 처벌은 없지만 사안에 따라서 선의의 거짓말도 고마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원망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물리적인 손실을 보게 하는 것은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알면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상대방의 유익을 위하여 진실을 감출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거짓말하지 않는 인간은 사실은 우리 주변에 아무도 존재하지 않아요. 평생 거짓말한 것을 모아둔다고 한다면 사람에 따라서 물론 경중은 다르겠지만 대부분 적어도 몇 가마씩은 되지 않을까요? 정부나 특정 단체가 주는 일명 희망고문은 어떤 유형에 속할까요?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거짓말이 된 경우는 선의의 거짓말에 포함될 수 없습니다. 실현되지 않는 희망이라면 고문과 학대를 피할 수 없게 하는 새빨간 거짓말에 속할 것입니다. 그로 인해 받은 아픔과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다수를 불안과 공포에 떨게 하고 절망케 하는 것을 막기 위하여 진실을 가리는 일은 어쩌면 새하얀 거짓말에 속할 수 있습니다. 나의 거짓말 덕에 누군가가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또는 자살 충동에서 벗어나게 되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새하얀 거짓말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경우도 사실은 처벌받은 사실이 실제로 천구백팔십팔 년에 미국에서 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에 이른 이들을 구원하는 결과를 가져오긴 했지만 그의 거짓말로 인해서 막대한 이득을 취한 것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는 그의 거짓말로 삼만 명이나 되는 회원들을 확보하고 있었고 그 회원들에게서 연간 수입이 백만 달러가 넘는 이익을 사취한 것입니다.
말은 새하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거짓말을 받은 피해자들은 사실은 어둠에서 광명의 세계로 나오는 결과를 얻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취한 행위에 대해서 법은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게 한 것입니다. 정죄를 받을 수밖에 만든 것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요, 최근에 출판된 샹커 벤단텀의 착각의 쓸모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쓴 무신론자인 리차드 도킨슨을 만났을 때 이렇게 질문했어요. 아, 사후에 관한 종교적인 믿음 덕분에 인생이 견딜만한, 어, 견딜만해진 그런 사람에게서 그 같은 확신을, 확신이 주는 편안함을 빼앗는 게 옳습니까? 무신론자 편에서 기독교가 주장하는 신의 존재나 또는 천국과 지옥의 존재에 대해서 납득이 되지 않는 허무맹랑한 허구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 허구, 허구성을 까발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신이라고 하는 제목을, 책을 썼겠지만 그의 주장처럼 인간이 만든 허구라 할지라도 신이 존재하고 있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하는 믿음 자체는 인간의 삶의 질을 월등하게 향상함을 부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러한 확신 주는 편안함을 사람에게서 빼앗는 것이 옳으냐라고 질문하면서 벤단텀은 때로는 자신을 속이는 게 매우 실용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실용적이냐 아니냐를 누가 판단할 것인가, 그리고 그에 따라 거짓말의 정당성을 내세울 수 있는지는 우리가 깊이 또 다른 논의의 주제가 될 것입니다. 저는 벤단텀의 주장이 옳으냐 그르냐라고 말하고자 하면 아니에요. 판단하는 일을 주로 하는 판사들 사이에서도 같은 사건에 대한 해석이 각, 제각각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 생각과 판단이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내세우는 근거조차도 보는 이의 시각에 따라서 상당히 주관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만 저는 한 번도 성경의 가르침이 허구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심에 그 말씀대로 되었다라고 하는 창조의 기사가 증언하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반드시 이 땅에서 구현될 가능성이 백 퍼센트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죠. 적어도 내가 믿는 기독교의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신 존재 아닙니까? 그에게는 새하얀 거짓말조차도 비집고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누구든지 진리를 거스리지 않고 오직 진리를 위하여 사는 자들인 것이죠.
그런데도 부숴버리는 것 대신에 세운다는 실용적인 입장에서 새하얀 거짓말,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것이 정당할까요? 반대로 진실은 묻어두고 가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새하얀 거짓말은 무조건 허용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가르치는 주님의 말씀과는 어떻게 조화시키겠습니까? 아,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거야. 이 말씀과 거짓과 위선의 실체를 밝혀서 정의를 구현한다, 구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는 어떻게 공존이 가능할까요? 기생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고 찾으러 온 경찰을 따돌려 거짓 진술을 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자기 동족 편에서는 기생 라합은 명백한 배신자요, 이스라엘 편에서는 은인이자, 은인이 되었습니다. 진실하시고 거룩하시고 가장 선하신 하나님은 그, 그의 거짓말을 묵인하셨습니다. 그녀의 거짓말은 비록 온 성이 멸망하는 비극을 초래했지만 하나님의 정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는 매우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믿음으로 산 선진들의 반열에 당당하게 끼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인간의 거짓말도 물론 포함됩니다. 예수님을 죽도록 오도한 거짓 증인들과 그의 입각한 판단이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선한 목적을 위한 거짓말 혹은 위장된 모습은 정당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치유 불가능한 환자에게 아, 당신은 곧 나을 거야. 힘내. 좌절하지 마. 절망하지 마. 고침받을 수 있어. 나을 수 있어. 이렇게 희망 섞인 거짓말이 과연 그 환자에게 유용한 것일까요? 살겠다고 하는 희망 고문을 받게 하느니 차라리 죽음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는 것이 더 나은 것은 아닐까요? 진실과 거짓 사이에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전쟁에서 지고 있는데 국민에게 우리의 군사들이 용맹을 발하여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다라고 거짓말하는 것은 과연 국가 수호와 재건에 어떤 효력이 있겠습니까? 사실 그와 같은 거짓말은 무수한 생명을 사지로 몰아가고 있는 것이죠. 앞에서도 보았듯이 자신의 욕망 충족을 위한 거짓말은 아무리 선한 거짓말이라고 해도 불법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좋다고 불법적인 과정이 묵인될 수는 없는 것이죠. 불법적인 행위는 무엇이든지 반드시 처벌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고, 주의 이름으로 큰 권능을 행하였고, 권능들을 행하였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는 엄청난 결과를 이루었어요. 그런데 그런 자들을 향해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 뭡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즉 우리의 모든 행위들이 정말 막대한 업적을 이룬 것이 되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불법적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처벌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즉 결과가 좋다고 불법적인 과정이 묵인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몸을, 꿈을 짓밟는 진실은 과연 선한 것일까요? 용기와 격려로 일어설 수 없는 자를 일어서게 하는 것은 참 교육이지 거짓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입에 발린 칭찬이나 위로는 거짓말에 속할 수 있습니다. 의미 없이 내뱉는 말, 그냥 우리가 살면서 흔히 지나가는 서로 아, 같이 언제 밥 한번 먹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것도 실제로는 전혀 실천하지 않을 때 거짓말이 되는 것이잖아요. 남의 죄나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사랑의 범주에 속할 수 있기는 하지만 죄를 은폐하여 자신의 이득을 취하거나 더 많은 사람을 해롭게 하도록 방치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회개해야 할 명백한 죄가 되지 않겠습니까? 방조죄도 처벌받는 것이 세상 법이잖아요. 문제는 밝혀서 자신의 의를 드러낼 수 있어도 상대방을 짓밟는 행위가 되어지는 것이 될 때 이것은 우리가 진실을 밝히는 것이 꼭 옳으냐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형들의 비위 사실을 고발한 요셉은 형들에게 얄미운 대상이 되었어요. 야곱의 아들들은 동생을 팔아먹고서 짐승에게 찢겨 죽였다고 아비에게 거짓을 하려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아비는 그 거짓에 속아서 가슴앓이를 하며 살아야 했던 것이죠. 노아의 허물을 가려준 셈과 야벳은 복을 받았지만 사실을 사실 그대로 말한 함은 저주받았습니다. 그것이 정당하다라고 보는 것이죠. 가룟 유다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주님은 고자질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그에 대해서 죄 없다고 하신 적은 물론 없습니다. 성경은 그가 도둑임을 분명히 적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도 유익하고 상대방에게도 유익하다고 한다면 무조건 새하얀 거짓말은 남발해도 된다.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때로 손해가 되어도 진실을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숨겨진 것이 드러나지 않음이 없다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아도 될 새하얀 거짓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어둠에 속한 자였지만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빛의 열매가 뭐죠? 빛의 열매는 오직 성령 안에서, 아니, 오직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세상이 불의로 가득한 것 같이 보이고 거짓이 난무한 것 같이 보여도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주를 경외하고 그리스도의 의를 추구하며 진리를 거스리지 않고 오직 진리를 우회하는 그런 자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세상에서 진실을 추구하는 자들이 가지는 유일한 위로인 것이에요. 이 시대는 허무는 일에 가담하는 혁명가보다 올바로 세우는 일에 헌신하는 개혁자들을 더 필요로 합니다. 교회 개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시급한 이때에 주님의 교회를 올바로 세워가는 일에 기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좋아요 아니면 구독 신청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